지난 주간에 제가 좀 장거리로 갔다 올 때 항상 저희 집사람을 데리고 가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이제 뭐 찬양제가 있어서 여러 가지 곡을 고르다가 집사람이 이제 차 안에가 좀 시끄럽잖아요. 이 곡을 틀어줬는데 제가 아이 노래 별로야. <laughs> 공식적으로 미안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찬양을 진짜 불러본 사람하고 그냥 들어본 사람하고는 오늘 그 은혜의 감사가 감동이 다르죠, 그죠? 그래서 제가 어, 그 시간에 듣고 아이 무슨 멜로디 이렇게 촌스럽게 진행을 하고 이러면서 이제 내용도 이렇게 가끔 가끔 들리는 가사들이 너무 이렇게 전형적인 그런 내용에 그래서 했는데 어, 준비하는 동안에 은혜가 되게 많이 됐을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감사의 내용들을 굉장히 구체적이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렇게 다 찾아내서 고백하는 모습들이, 그래서 우리 선양 찬양대원들의 감사가 늘 가사에 있는 내용처럼 이렇게 풍성한 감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어, 이제는 다들 직업이 다양해져 갖고 혹시 내가 농사를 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번 손으로 보시겠습니까? 내가 내 직업이 농사입니다. 우리 거의 지금 예, 우리 김옥석 권사님 그죠? 예. 그 다른 저기 도시에서 보면은 강릉을 시골이라고 생각하는데 시골이 아니죠, 그죠? 농사도 안 짓는데 무슨 시골입니까, 그죠? 이렇게 농사를 짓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지니까 추수감사주일에 추수하셨어요? <laughs> 아무도 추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또 어떤 분들은 아니 추석이 한참 지나고 지금 추수한 게 없는데 무슨 지금 추수감사주일을 해요? 라고 하지만 사실 현대적인 의미로 봤을 때 이 추수 안에는 논밭에 거둬들이는 곡식뿐만 아니라 일 년 동안 여러분의 직장에서 삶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다양한 열매들이 있는데 그것을 싹 걷어갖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올 한 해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기념하는 날이 추수감사주일인 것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십일월 달 테마를 지금 감사라는 단어를 갖고 여러분과 나누는데 벌써 세 번째 주죠. 첫 주에 감사 중에 제일 큰 감사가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죄사함과 영생. 이건 뭐하고 바꿀 수가 없어요. 그죠? 이 최고의 감사가 이것인데, 근데 지난주에는 조금 더 다른 각도로 감사를 한번 봤지요. 어떤 사람이 감사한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 아무나 안 맡기죠, 그죠? 어떤 사람이 한다 그래요? 제가 갈게요. 누가 했어요? 하나님의 죄사함을 받은 사람이. 그 입술의 정결함을 받은 이사야가 제가 갈게요 그랬지요. 이렇게 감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영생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헌신하는 이런 성도들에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데, 하나님 누구 복 줄까요?
뭐 이런 거 물어볼 필요가 없죠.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구원을 받은 것을 알고 감사하고 그 맡은 일을 열심히 감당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더 풍성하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풍성한 추수를 허락하시는 이유. 야고보서 내용이 약간은 도전적인 그런 내용이 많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풍성하게 주시는 이유가 몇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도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넉넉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 큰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로 인해서 더 큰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드리는 말씀 제목을 풍성한 추수감사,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 짤막하게 살펴봅니다. 첫 번째는요, 풍성한 추수, 이것은 어, 인내의 산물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사도는요, 지금 야고보서로 다 넘어와 계시죠? 예, 성찬하면서 우리가 요한복음을 봤기 때문에 그런데 야고보서로 넘어오셔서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말세를 통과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칠 절 중반절 내용인데요. 칠 절을 한번 전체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칠 절입니다. 시작. 자, 농부는 귀한 열매를 바란다 그랬죠. 그죠? 자, 농부. 농사를 저는 안 지어서 정말 잘 모릅니다. 근데 농사를 하려면은 여러 가지 수고로운 일이 많죠. 씨 뿌려야죠. 잡초 뽑아야죠. 농약도 뿌려야죠. 거두는 건 그래도 좀 덜 힘들어요. 신나요. 그런데 그 외 모든 일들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얼만큼 열심히 했느냐에 따라 수확량이 다릅니다. 우리도 텃밭 있잖아요. 그죠? 예. 제가 진짜 한번 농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laughs> 거기에 막 갈아엎어갖고 쪽파를 심어봤어요. 그리고 씨를 이제 열무하고 이렇게 했는데, 첫 번째, 저기 땅이 별로 안 좋아요. 두 번째, 제가 전혀 신경을 안 썼어요. 그냥 니가 잘 알아. 그랬더니 얼마나 쪽파가 날씬한지. <laughs> 그리고 얼마나 지금 김장철 다 지났는데 우리 열무가 아직도 먹을 정도가 안 됩니다. 얼만큼 많은 수고를 거기다가 쏟아부었느냐에 따라서 그 농작물을 거둬들이는 게 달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농사처럼 정직한 그런 직업이 없지요. 열심히 한 것만큼 더 많이 거두게 됩니다. 그런데 농사꾼이 성실하게 열심히만 일한다고 잘 나오나요?
여기에 또 한 가지가 추가됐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농부는 기다린다. 기다린다. 뭘 기다려요? 오늘 본문에 얘기한다면 비를 기다립니다. 이 팔레스틴은 원래 비가 많지 않은 동네예요. 그런데 농사를 하다 보면 꼭 비가 필요한 때가 있습니다. 언제냐면 씨 뿌린 바로 다음에. 그래야지 발아가 되고 이게 자라잖아요. 그죠? 팔레스틴은 보통 늦 가을에, 가을에 씨를 뿌려요. 우리하고 기후가 달라서 지중해성 기후라 가을에 씨를 뿌려요. 근데 씨를 뿌리고 나서 비가, 그때 오는 비를 이른 비라 그래요. 그때 비가 와야 이게 자라기 시작해요. 또 언제 비가 많이 피냐, 필요하냐면 열매를 맺어갖고 이게 이제 튼실하게 자라갈 때, 열매가 아주 튼튼하게 자라갈 때, 그때 이제 늦은 봄 정도 되거든요. 여기는 늦봄에 이제 수확을 하는데 그 직전에 그걸 늦은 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비가 와야 되는데, 여러분 어때요? 노련한 농사꾼이면 비 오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노련한데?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안 됩니다. 비는 누가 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사꾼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그리고 뭘 기다려요? 비를 기다려요. 지금 여기에 참고 비를 기다리는데 농사꾼이 근데 항상 비를 기다리죠. 물론 요즘 뭐 스프링클러 같은 거 있어갖고 인공적으로 물을 뿌리는 데도 있지만요. 모든 농사꾼이 비를 기다려요. 왜요? 어떻게 믿고 기다려요? 뭘 믿는 거예요? 늘 요맘때 비가 왔었다는 거예요. 비가 안 오면 어떻게 하죠? 아니 요즘 왜 비가 안 와? 아, 비가 올 때가 됐는데? 그죠? 왜요? 하나님이 늘 필요한 때에 비를 주셨었는데 올해도 올 때 됐다 이거죠. 비를 기다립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이 있는 사람 같으면 뭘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뭘 바래요? 그 비가 와야 농사가 되고 농사가 돼야 뭐가 나와요? 열매가 나오죠. 그죠? 농사꾼이 기다리는 이유 한 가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두 번째, 그 하나님이 주실 풍성한 소출을 기대하는 거예요. 이것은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성실함으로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또 그 상황에 어려움이 있을 때 인내함으로 주님을 기다려야 됩니다. 고통 중에서도 끝까지 참는 그런 인내로 기다릴 때 거기에 풍성한 열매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 재직을 비롯한 모든 일꾼들이 참 맡은 자리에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다 압니다. 그래서 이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참 치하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스도를 잘 참고 끝까지 인내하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다리시고 그리고 하나님이실 상급을 바라보면서 항상 더 많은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로 감사가 넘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풍성한 추수는 하나님의 위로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주를 믿고 바라고 성실과 인내로 수고했는데 그러한 농부는 어떤 결과를 얻는가? 결국 풍성한 추수를 얻게 되지요. 자, 요번에는 이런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구하고 이러면 하나님이 주신다고요? 안 주신다고요? 주신다고요. 그 성경에 써 있나요? 다 써 있죠. 그죠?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올라가 있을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아멘. 자녀 있는 분들 이해하시죠? 예, 여러분은 못 먹어도 자녀들은 먹이려고 그렇게 애를 쓰잖아요. 여러분은 못 써도 자녀들에게 용돈 주려고 아꼈다가 주시잖아요. 저희 어머니가 그랬어요. 저한테. 제가 대학 다닐 때 정말 바깥에서 늘 지냈거든요. 근데 일주일에 한 번 오면 꼭 그 당시에 삼만 원 되게 컸거든요. 저희 집이 굉장히 가난했었어요. 그런데 딸들은 아무도 아무도 안 주면서 제가 아들 혼자밖에 없거든요. 누나 있고 여동생 있는데 꼭 준비했다가 어머니 제가 이번 주에 삼만 원 필요한데 오만 원 주시고. 저는 우리 집이 돈이 많은 줄 알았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누나하고 여동생은 국물도 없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잘 비뚤어진 그 아들을 더 좋아하는 그런 시대의 마음들이 있어서 이렇지만 사실은 그 자식에 대한 부모의 사랑이죠. 사람도 이렇게 자기 자식을 사랑하고 더 좋은 것으로 많이 주려고 하는데 근데 뭐가 안 돼요? 아, 능력이 안 돼요. 다른 집 자녀들 같이 아파트도 한 대씩 퍽퍽 주고 싶고 차도 좋은 차 한 대 사주고 싶은데 다 그렇게 하시나요? 아직 못하고 계시죠, 그죠? 우리는 능력의 한계가 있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어떠세요? 능력의 한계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저를 사랑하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는 게 더 큰 사랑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대로 너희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을 준다 안 준다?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풍성한 추수를 얻었다. 하나님 줬다는 거죠. 비도 줬고 열매도 줘서 풍성한 추수를 줬어요. 뭐 하는 과정이었어요? 수고했어요. 인냈어요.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래갖고 하나님이 풍성하게 줬어요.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로하시는 선물인 줄을 믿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얻어지는 모든 것들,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들은요, 하나님의 위로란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영적으로 예민하지 못해서 얻고 나서 많이 받았는데 어 이거 내 거! 하고 내 주머니만 넣으면 주신 하나님은 어떻게 했어요? 서운하시겠죠, 그죠? 모든 누리는 것에서 하나님의 흔적을 발견해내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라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 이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난 백 일 동안 뭐 했어요? 예, 추수감사 백 일 감사 릴레이를 했습니다. 백 일이면 석 달 열흘이에요. 길어요? 짧아요? 길지요. 그 긴 시간 동안에 하루에 한 가지 여러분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루 동안에 한 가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일을 발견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분에겐 신앙의 문제가 와 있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난 순간부터 감사잖아요. 오늘 멀쩡하게 건강하게 일어난 이 순간부터 감사. 오늘도 아침밥을 먹을 수 있는 이런 풍성함 주신, 내가 갈 수 있는 직장이 있고 만날 사람이 있고 나를 위로해주는 자식이 있고 모든 것의 만물에서 하나님의 감사를 찾지 못할 이유가 없는데 하루 동안에 아유 오늘 감사할 일이 없네 이러면 어떤 거예요? 예, 죄송하지만 믿음이 없으신 겁니다. 하나님을 잘 못 찾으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감사의 내용을 찾는다라는 건 훈련이고요. 이 훈련을 잘하면 뭐가 되겠어요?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여러분이 백 일 감사 릴레이를 했는데 오늘 이따가 이제 올라와 보면 알겠는데 글쎄요, 더 줄었을라나 더 많아졌을라나. 그렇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이 결단을 하십시오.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발견하는 것. 이게 뭐였다고요? 내가 수고하고 인내하고 하나님을 바랬는데 하나님 주셨어요. 그걸 주셔. 이야, 하나님 이걸 주셨군요, 드디어. 하나님의 위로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기쁘겠어요? 안 기쁘겠어요? 여러분도 기뻐요. 하나님 기쁘겠어요? 안 기쁘시겠어요? 하나님도 기뻐요. 이게 하나님의 영광인 줄을 여러분 믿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감사의 훈련이 거듭될수록 우리는 영적으로 더욱더욱 예민해집니다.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잘 발견하고 더 많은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제가 만든 말인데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따라하겠습니다. 풍성한 추수는 물질의 넉넉함에 있지 않고 은혜의 충만함에 있다. 자, 이 말이 맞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풍성한 추수 많이 거뒀다는 얘기죠. 많이 거뒀다는 얘기는 뭐, 일단은 뭐가 많은 거예요? 물질이 많다는 얘기인데 제가 물질이 많음에 있지 않고 어디에 있다? 은혜의 충만에 있다. 하나님 앞에 받는 풍성한 추수. 그러니까 오늘 추수감사 예배하면서 일 년 동안 돌아보니까 하나님 올해는요 조금 적자 났어요. 올해는 좀 거둔 게 없어갖고 좀 힘들었어요. 라는 분, 아이고 뭐 오늘 나는 추수감사 드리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분이 혹시 있을지 모르는데 진짜 풍성한 추수감사 어떤 것인가? 내가 거둔 게 많아서 하나님 너무 많아요. 이 감사가 아니고 하나님 생각해보니까 그 은혜가 넘치고 넘쳐서 하나님 무슨 감사의 말을 드릴 수가 없을 만큼 제가 감사해요. 은혜의 충만함에 그 추수감사의 중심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넉넉한 추수감사를 드리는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풍성한 추수는 결국 천국 소망입니다. 자, 이처럼 인내와 성실로 하나님이 풍성한 추수를 주고 그 풍성한 추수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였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위로를 받은 사람의 눈은 자꾸 자꾸 어디를 향하게 되느냐? 어디를 봐야 될까요? 하나님과 하나님 계신 천국을 봐야 정상입니다. 자, 지금 제가 이 얘기를 꺼내는 이유가 있어요. 자, 한번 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칠 절 다시 한번 시작. 아까 뒷부분은 얘기했습니다. 풍성하게 주시는 것, 농부가 그걸 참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살았다. 뭐 때문에? 앞에 상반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뭐하라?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이 참는 동안에 하나님을 바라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그래서 농부가 그것을 풍성하게 얻는 것 같이 너희도 풍성하게 얻어라. 뭘 얻은 거예요? 주의 강림하심을 얻는 거예요. 자, 이 강림하시기까지라는 단어가 굉장히 독특한 단어입니다. 원어 파루시아라는 단어고요. 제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laughs> 단어인데요. 이게 아주 독점적인 단어, 다른 데는 절대 안 씁니다. 예수님의 재림에만 쓰는 단어예요. 초림도 안 써요. 이 단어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에만 아주 특징적으로 쓰는 원어입니다. 파루시아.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이 재림하면 여러분 좋아요, 안 좋아요?
자, 여러분 이게 생각 잘 하셔야 됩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면 이 세상 어떻게 돼요? 종말입니다. 그죠? 이 세상에 여러분의 모아놨던 돈 다 쓸데 없습니다. 다 불탑니다. 이 세상에 여러분이 사놨던 아파트 다 필요 없습니다. 자동차 다 없어집니다. 자, 예수님 다시 오시면 좋아요, 안 좋아요? <laughs> 자, 세상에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종말을 두려워하고 피하고 싶어요. 세상이 망한다니까. 아니, 그 망하는 동안에 그 혼란 속에 힘들고 어려운데, 야, 이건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 종말의 날이 안 왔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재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파루시아가 나에겐 안 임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을 잘 모르는 얘기죠. 그죠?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공중에 올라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지금 이 땅에서는 힘들고 어렵고 고통당하며 일하면서 먹고 살아는, 이마에 땀이 흘러야 먹게 되는 이 원리가 적용됐던 게 이 세상이라고 한다면, 주님 다시 오시면 새 세상을, 새 세상이 열려버려요. 거기서는 병도 없고 아픈 것도 없고 죽음도 없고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기쁨의 날이 시작되는 거예요. 주님 다시 오셔야 돼요? 안 오셔야 돼요? 오셔야 돼요. 우리 아들 장가 보낸 다음에 오세요. 이러지 마시고, 주님, 우리 아들 장가 가는 것보다 주님 다시 오시는 게 더 중요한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들 가운데, 여기 제가 뭐 여러 가지로 써놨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아까 얘기했죠. 오래 참고요, 열심히 수고해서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면서 많이 풍성하게 쌓았어요. 또 쌓았어요. 또 쌓았어요. 쌓았는데, 그런데 뭐라 그래요? 하나님 조금만 더 주시면, 하나님 조금만 더 많이 주시면, 조금만 더 잘 되게 해주시면, 이걸 더 주시면, 자꾸자꾸 풍성해질수록 세상으로 우리의 시선이 돌아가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풍성함을 주시고 그래서 넉넉하게 주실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이것은요 이 땅에 사는 동안 필요한 것이라 달라고는 했지만 이것을 주시고 영원토록 이루실 그 하나님을 나는 바라봅니다. 할렐루야. 이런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넉넉하게 주신 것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이 목적이 돼서 오늘 그 하나님이 계신 그 천국에 나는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소망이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반대로요, 올 한 해를 아까 얘기한 대로 열심히 수고하고 애썼는데 병 들어가고 힘들었어요. 돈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우리 애는 또 실패해갖고 또 대, 이 직장에도 못 들어가고 저렇게 공부만 한다 그러고 있어요.
하나님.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요? 제가요, 올 한 해도 힘들고 어려운데 잘 버텼습니다. 인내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봤습니다. 나에게 하나님, 당신은 빨리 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넉넉함을 공급을 받더라도, 혹시 오늘 찬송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에게 오히려 더 어려움과 핍박과 고난이 왔을지라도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뭐예요? 천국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 풍성한 추수는 조금 있는 거 말고요. 풍성한 추수는 물질의 많음이 아니라 은혜의 충만이라고 했다면, 이 풍성한 추수가 있다고 한다면 그 풍성한 추수를 얻고 얻고 얻을 때, 얻을 때마다 우리 시선은 어디로 가야 된다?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으로 가야 된다. 이걸 믿으시고 이 추수감사 하나님 앞에 풍성함으로 드리시고 여러분의 시선이 천국에 가 있어서 우리 하나님과 영원토록 기쁨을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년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감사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추수, 일 차적으로 성도가 열심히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길이 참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만을 소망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 입장에 어떻게 한다고요? 그 모습을 보시고 풍성한 추수로 갚아주신데 이것이 하나님의 위로다라고 얘기했고요. 이러한 일들이 반복했을 때 우리가 풍성한 추수를 드릴 때마다 우리는 더욱 하나님이 계신 천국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 이 성경이 갖고 있는 진리와 세상의 가치관은 충돌합니다. 서로 반대 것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다시요. 세상에서는요, 보이는 풍성함을 추구합니다. 돈 많이 벌으라 그러죠. 집 넓어지라 그러죠. 자동차 여러 개 큰 거, 비싼 거 이런 거 가지라 그러죠. 아이들 좋은 대학 보내라 그러죠. 보여요, 안 보여요? 다. 세상은요, 보이는 풍성함을 가지라고 추구하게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뭘 얘기해요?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풍성함을 가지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가지라고 합니다. 믿음을 풍성히 가지라고 합니다. 천국 소망을 풍성히 가지라고 합니다. 그 천국에서 누릴 소망을 크게 가지라고 합니다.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러니까 세상의 것은 보이고 사람들이 다 거기 따라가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 나도 진짜 좋은 거 갖고 있는데 내 건 안 보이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저게 맞나? 나도 저거 좀 많이 가지고 싶은데? 자꾸 자꾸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 있는 사람을 부러워해서 거길 따라가다 보면 우리 시선이 천국에서 점점 점점 세상으로 기울게 돼요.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 그 시선을 거두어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길 바랍니다. 이 보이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보내는 날 다 불타 없어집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았는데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우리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천국과 영원한 나라는 여러분 앞에 그대로 도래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것에 다시 한번 합당한 감사를 드리길 바랍니다. 또한 주님이 재림할 것을 소망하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선양교회 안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이 더 많이 풍성해져서 천국을 믿는 성도들로 가득 차서 함께 천국에 들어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넉넉한 은혜로 풍성한 추수 얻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돌아보면 우리가 그렇게 성실하게 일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 앞에 막 뜨겁게 끈질기게 기도하지도 않았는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한 것보다도 더 풍성한 은혜를 주셔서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오늘도 주 앞에 나아가 천국을 소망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이여 오셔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옵소서. 세상 것에 우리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저 천국을 약속하셨사오니 오직 천국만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풍성한 추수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함께 찬송가 오백구십 장 드리겠습니다. 논밭에 오곡 백과 거두게 하신 주 목소리 가다듬어 할렐루야 찬양. 철 따라 거둔 열매 주님의 은혜로 참 고마우신 주를 다 찬양하여라. 사막에 샘이 솟아 꽃 피게 하신.